안녕하세요. 지구정복조길동의 종기입니다. 별지비자, 단체비자 요 두 가지는요, 패키지 여행 또는 단체로 많이들 가시잖아요. 뭐 5명 이상 또는 뭐 6명 이상. 업무가 아닌 거예요. 이거는 그냥 놀러 가는 거예요. 놀러 가는데 우리가 뭐 결혼식을 참석을 하거나 3인 이상 또는 5인 이상 시 별지비자와 단체비자가 가능하세요. 꼭 체크하셔야 돼요. 이게 비용이 제일 낮거든요. 15명 중에 한 명이 하루를 더 체류하고 싶어. 이게 안 돼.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. 비용이 싸지만 모든 일정을 같이 하셔야 돼요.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. 이 단체 비자를 또는 별지 비자를 가지고 가셔서 나는 한 명은 체류할 거고 한 명은 먼저 나갈 거고 이 일정 변경이 안 돼요. 내가 나가는 날짜와 들어오는 날짜를 아예 바꾸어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30일, 20일, 90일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5일이면 5일 동안만 쓸 수 있는 비자예요. 그래서 그 비용이 싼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궁금하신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중국 비자 하실 때 사진 되게 많이 틀리세요. 저같이 지금 안경 쓰고 있죠. 사진을 찍으실 때 어떻게 찍으셔야 되는지. 제가 지금 안경을 쓰고 있고 눈썹은 보이고 있고 양쪽 귀가 보이고 있어요. 그쵸? 이렇게 되면 이렇게 딱 이렇게 네모 박스로 팍 찍은 거예요. 요거 중국 비자 서류 신청하실 때 될까요? 안 될까요? 띵! 띵! 안 돼요. 안경 때문에. 안경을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안경을 딱 벗고 눈썹 양쪽 귀가 다 보여야 돼요. 양쪽 귀. 그리고 우리가 하얀 바탕으로 사진을 딱 찍잖아요. 제가 지금 여기 하얀 티셔츠를 입고 있잖아요. 자, 하얀 티셔츠만 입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하얀 바탕이에요. 요것도 안 돼요. 지금 제가 딱 입고 있는 사진으로 여권 사진을 딱 찍었다. 그럼 저는 오케이. 중국 비자 사진 하실 때 어느 여행사는 안경 쓴 것도 받아줬다. 또 아니면 하얀 바탕에 셔츠 입었는데 왜 안 되냐? 제가 여기 자료에다 넣어드릴게요. 중국 대사관에서 포지션을 딱 줬어요. 이 매뉴얼이 있거든요. 이렇게 측면 사진 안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되시면 지금 귀가 한쪽만 보이고 이쪽 귀가 안 보여요. 그렇죠? 안 보이면 안 돼요. 양쪽 귀가 다 있어야 돼요. 이게 저도 좀 솔직히 <laughs> 말씀드려서 좀 대사관의 그 업무 중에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는데 어찌됐든 양쪽 귀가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. 이건 진짜 실화예요. 제가 그러니까 중국 비자를 신청을 하러 왔는데 이분 사진을 찍어 왔는데 귀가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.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. 귀가 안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이분이 진짜 귀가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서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단 말이죠. 이분 진짜 눕혀 있어서 사진을 이렇게 딱 똑바로 찍었는데 귀가 안 보이는 거예요. 한쪽 귀가. 그래서 뒤에다가 휴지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휴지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귀를 좀 세운 적이 있어요. 양쪽 귀 이렇게.
대사관의 규정이 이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던 부분이에요. 요건 거 꼭 기억하세요. 총정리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관광비자, 업무용 비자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. 두 가지. 관광비자, 돈을 쓰러 가는 거야. 업무용 비자, 돈을 벌러 오는 거야. 내가 그 중국에 있는 돈을 가져오려고 그러는 거야. 벌려는 수익의 목적으로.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, 여권 사진 지금 딱 보이는 요 각도로 하얀색 바탕, 요 뒤에는 뭐 이거 좀 아니지만 하얀색 바탕에 땅, 눈썹, 양쪽 귀, 안경 안 쓰고 그러면 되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지금 보셨습니까? 꼭 해줘야 될 거 있어요. 요거 제가 좀 지금 구독수가 조금 많아지고 있는데 한 번 더 파이팅 한번 하게 좋아요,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.